앞 충주 방면으로 우회전.
굉장히 유명한 캠핑장이에요. 새로 산 미니 타프. 타프를 한 번도 쳐본 적이 없는데 드디어 타프의 계절이 왔습니다. <laughs> 과연 타프는 또 잘 칠 수 있을까? 일단 짐은 거의 다 이렇게 다 차에서 내렸어요. 야, 저 많던 짐이 도대체 차에 다 어떻게 들어갔을까? <laughs> 아유, 갈증나는데 맥주나 한 잔 먼저 마시자. 이거 얼마 전에 조그마한 잔 있다가 큰 잔 이거 샀는데 이게 500ml 딱 들어가요. 아, 시원하네. 뭐가 이렇게 묻었지? 유. 아, 총체적 난국이다 이거. 어머! 오. <laughs> 과연 타프는 또 잘 칠 수 있을까? 그냥 뭐 이렇게 꾹. 뭐야? 꾹. 아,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혼자 치는 타프인데, 혼자 치는 타프가 아니라 타프 자체를 처음 쳐보는 건데 이렇게 바람이 불어버리네요. 색깔이 황금빛 똥색? <laughs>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미니 타프인 건 알았는데 너무 미니미니다. <laughs> 내 사이트 옆에서 안 가고 뭐 하는데? 어? 고기 줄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? 안녕, 우리 이쁜 단추. 얘는 충주 카누 캠핑장에 있는 10살 단추입니다. 여자 개고요. 잘생겼다는 말을 싫어한대요. 이쁘다는 말을 좋아하고요. <laughs> 어르신이라는 말 싫어하고요. 애기라는 말 좋아한대요. 단추 애기, 이 고기 줄 때까지 기다린 거요? 카메라가 이게 배터리가 동영상만 계속 찍으니까 너무 빨리 닳아가지고 꺼진지도 모르고, 아무튼 그 사이 힘들게 <laughs> 정말 거의 가장 많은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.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제가 <laughs> 당 보충을 좀 했어요. 사실 지금 뒤에 보면 텐트 뒤에 저게 화장실 개수대예요. 이제 이 충주가 보이는, 와, 얼음 나오는 소리다. <laughs> 이번에 얼음 받침대 제대로 갖고 왔어요. 거의 한 1시 10분쯤 도착했는데도 이제 앞에 딱 트여 있고 펜스가 없이 호수를 볼 수 있는 사이트 쪽은 자리가 없는 거예요. 여기 말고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화장실 개수대 가까우면 <laughs> 편하니까 완벽한 호수뷰를 포기할 수 없어서. 유람선이 지나가나 봐요. 홀로 서 있는 외로운 내 차. 이렇게 물에 비치는 석양은 참 이쁘죠. 맛있어. 자, 짠. 자, 그러면 하루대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페트로막스 아타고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야, 참 빛깔이 스댕스댕 영롱하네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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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오, 오, 아주 so simple. <laughs> 이렇게 밑에다가 재가 떨어지는 쪽으로 올리고, 요거는 이제 음식 같은 거 해 먹을 때 올리는 것 같아요. 아, 그냥 이렇게, 그냥 이렇게 올리면 되나 봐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다가 냄비 같은 거 올려서 음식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장작을 넣고 불을 판 중간에 있는 판을 빼서 그 안에 쏙 집어넣고 이 안에서 장작을 피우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확실히 따뜻하고 운치 있고 이 화롯대가 하나 바뀌니까 뭔가 분위기가 <laughs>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. 뭔가 제대로 제가 캠퍼가 된 것 같은? <laughs> 잘 산 것 같아요. 이야, <laughs> 맛있겠다. 진짜 너무 맛있다. 미쳤다, 미쳤어. 아. 우와, 우와, 이거 뭐, 우와, 이거 뭐야. 이게 킹크랩 새우인데 거의 뭐 내장이 그냥, 뭐 킹크랩 수준인데? 준비됐나? 준비됐다. <laughs> 맛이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진짜 맛있다. 단추야, 일로 와. 맛있어? 일로 와. 소고기 구워줄게. 같이 먹자.
<laughs>